6.25를 잊어서는 안 된다. 이 제목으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덧 6.25 38도를 맞게 되었습니다. 우리는 또다시 민족 상징의 쓰라린 추억을 되씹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38년 전 6월 25일 새벽 북한 김일성 집단은 비열하고도 잔악한 기습 공격으로 5천년 민족사의 그 유래를 찾아볼 수 없는 참혹하고도 처절한 파탄을 우리 조국에 안겨주었습니다. 이 전쟁으로 국군 14만 9천여 명, 유엔군 3만 6천여 명, 경찰 3,500여 명, 민간인 37만 3천여 명 등 무려 56만 1천여 명이 목숨을 잃었고, 국군 71만 7천여 명, 유엔군 11만 5천여 명, 경찰 7천여 명, 민간인 23만여 명 등 무려 106만 9천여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또 국군 9천여 명, 유엔군 6천여 명, 무려 1만 5천여 명이 포로가 되었고, 국군 4만 3천여 명, 유엔군 500여 명, 경찰 7천여 명, 민간인 30만여 명 등이 무려 35만여 명이 실종되었습니다. 민간인 8,400여 명이 이북으로 납치되었고 모두 216만 9천여 명의 엄청난 인적 피해를 낸 사실을 우리는 뼛속에 아로새기고 있습니다. 이 밖에도 362만여 명의 전재민이 생겼고 29만여 명의 전쟁 미망인과 5만 9천여 명의 전쟁 고아가 길거리에 방황하게 되었습니다. 민간인 가옥은 전체 우리 대한민국 가옥의 35%인 61만 호가 파괴되었고, 공업시설은 43%, 발전시설은 41%, 탄광시설은 50%가 파괴되어 전 국토가 문자 그대로 잿더미로 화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전쟁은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비참한 것인 것을 우리는 뼛속에 아로새기도록 교훈을 배웠었습니다. 그 당시의 한국을 생각할 때 내일의 희망이라고는 반딧불만치도 보이지 않았었습니다. 오직 천지에 가득한 것은 피난민과 배고픔과 절망과 공포뿐이었었습니다. 그런 시절로부터 불과 한 세대인 38년이 지난 지금의 한국은 너무나 다른 나라가 되어버리고 말았었습니다. 6.25를 체험하지 않은 세대들은 6.25 사변 때 당한 우리 한국의 처참한 전쟁 피해와 오늘날의 우리의 삶이 천국과 지옥과 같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상상도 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오늘날은 정치적 민주화는 바야흐로 꽃피어가고 경제는 날로 발전하여 절대 빈곤은 사라지고 경제적인 선진국으로 발돋움하며 선진조국의 꿈이 성큼 눈앞에 다가온 시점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아시안게임을 성공적으로 치르고 대통령 및 국회의원의 선거를 연거푸 성공리에 이룩한 토대 위에 이제 두 달 후면 올림픽 대회가 서울에서 열리게 됩니다. 6.25를 체험한 우리들에게는 너무나 감개무량하고 큰 기적이요 상상을 초월한 일입니다. 북한은 끊임없는 군사 대결 속에 GNP의 6%를 우리가 군비에 투입하고 예산의 30%가 넘는 돈을 국방비에 쓰면서 이와 같은 산업 발전을 가져온 것은 진실로 하늘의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지 않고는 이러한 일이 결코 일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성경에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라고 말씀하는데, 진실로 오늘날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고 비밀한 역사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나라가 현재와 같은 발전을 가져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 일은 힘으로도 아니 되고 능으로도 아니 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알고 하나님 앞에서 겸허하게 낮아져서 하나님을 찬미해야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시점이 우리 국민에게는 가장 귀중한 시기인 것입니다. 이제 이 발전의 한 기점을 이룩하고 여기에서 거대한 성장의 한 발자국을 내디딜 수 있느냐, 그렇지 않으면 여기에서 옛날 시지푸스의 신화같이 주인공 시지푸스가 형벌을 받아서 애를 쓰고 힘을 써서 돌을 밀어 올려서 언덕에 올려놓으려는 찰나에 그 돌은 다시 천길 만길 떨어져서 밑으로 굴러가면 또다시 그것을 굴러 올리고, 그리고 언덕에 올려놓으려면 또다시 천길 만길 굴러지는 형벌을 받는 것과 같은 비극이 우리 역사에 나타나지 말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오늘 이 영광된 발전의 몸부림이 조그마한 부주의로 또다시 혼란과 절망의 천길 만길 벼랑으로 곤두박질하고 떨어져서는 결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될 수 있는 위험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6.25의 비극을 잊지 말고 이 시점에 우리 국민 전체가 마음을 합쳐서 저를 지으신 야훼 하나님이여, 우리를 붙들어 도와주시옵시고 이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위대한 전진의 발걸음을 계속하게 도와주시옵소서 부르짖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와 같이 하시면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수가 없습니다. 그 아들을 우리에게 주시니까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할 때 그 아들과 함께 하나님이 무엇을 선물로 주지 아니하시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들에게 놓여있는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가 무엇 때문에 기도해야 되고 무엇을 들고 나와서 하나님이여 이 문제를 극복해달라고 부르짖어야 될까요? 첫째로 오늘날 과격한 좌경 용공 학생들의 파괴적인 난동과 성급한 통일론이 우리들에게는 중대한 문제가 되는 것입니다. 이 문제를 잘 해결하지 못하고 이대로 사회를 혼란으로 몰아놓으면 또다시 6.25와 같은 비참한 전쟁이 우리 한국 땅에 일어나지 않는다고 아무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날 좌경 용공의 극한 투쟁을 일삼는 학생들은 사회 전반에 걸쳐서 파괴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요사이 학생들이 학교에서 난동을 부려서 학업을 중단한 학교가 얼마나 많으며, 최근에 서울대학 총장실에 난입에 들어가서 총장실의 기구를 곡괭이와 삽으로 철봉으로 박살을 내고 교수를 살찐 돼지 새끼라고 부르짖는 이와 같은 처절한 지경에 여러분 학교가 어떻게 운영되며 공부가 어떻게 될 수 있겠습니까? 검찰청에 난입해서 화염병을 내려 던져서 사회의 기강을 뒤흔들어 버리려고 하는 이러한 난동 속에 나라와 민족이 어떻게 안정되고 발전될 수 있겠냐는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는 젊은 학생들의 무법천지의 난동으로 말미암아 나라의 장래가 암담하고 답답하기 말로 다 할 수 없습니다. 지난 6월 10일 날 이러한 용공 좌익 혹은 극좌 학생들, 이런 학생들이 모여서 국민을 제껴놓고 정부와 국회도 제껴놓고 우리가 나가서 이북의 김일성 대학 학생들과 서로 모여서 휴전선에서 대화하고 나라와 민족을 통일시키겠다. 그리고 난동을 부렸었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통일하겠다는 그 간절한 열정은 좋은 일이지만, 그러나 나라와 민족을 통일하는데 조국도 제껴놓고 국민 대다수도 제껴놓고 정부도 제껴놓고 소수 과격 학생들, 그것도 반체제적인 용공 자경분자의 학생들이 가서 이 나라 이민족의 운명을 손에 걸고 좌우하겠다는 이와 같은 망동은 우리 민족 전체를 위기 속으로 몰아넣고 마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오늘 이 시점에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학생들이 가서 마음대로 만나서 얼싸안고 눈물을 흘리고 교제를 하면은 남북 통일이 지금 당장 이루어질 줄 그렇게 망상을 가지고 있지만, 우리가 서로 대화를 하고자 하는 상대는 공산주의자인 것입니다. 김일성 집단은 40년 동안 김일성 일당 독재하에 나라가 움직여가고 있는 것입니다. 자유도 없고 거기에는 반체제의 인사들도 남아있을 수가 없습니다. 언론의 자유도 없습니다. 38년 전쟁을 일으킨 이후로부터 시작해 지금까지 한치도 변치 않은 이북의 공산 집단이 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와 같이 남북 적십자 회담을 하면서도 한쪽으로 땅굴을 파서 일시에 수십 개 사단을 이남으로 진격시켜 우리를 공격해서 적화혁명을 하겠다고 하는 그 사람들, 아웅산에 우리의 외교 사절단을 일시에 폭탄으로 폭파시켜서 전멸시킨 그 사람들, 열사의 사막에서 피땀을 흘려서 일을 하고 고향 산천에 돌아오는 젊은이들이 탄 칼 비행기를 폭파시켜서 송두리째 수장을 시키는 그 사람들, 쉬지 않고 세계 각지에서 테러를 지원하고 테러를 자행하는 그 사람들, 이러한 사람들과 순수한 동포에 입각한 이상적인 이성적인 통일을 서로 대화할 처지에 있지 못합니다. 그런 것을 일시적 감정으로 소수의 과격 학생들이 나아가서 조국과 민족의 동의도 받지 아니하고 스스로 통일을 가져오겠다고 주장하라는 것은 위험하기 짝이 없는 일인 것입니다. 이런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민족치고 그 누구가 통일을 원하지 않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러나 젊은 소수의 과격 학생들에게 과연 조국 통일의 역사적인 과업을 맡길 수 있다고 생각합니까? 검찰에 화염병을 던지고 총장실에 난입해서 총장실 기물을 다 부풀려버리고 여교수를 아줌마라 그러고 선생들을 잘 먹은 돼지 새끼라 그러고 사회 처처에서 난동을 부리는 이분들이 우리 국가와 민족과 역사를 걸머지고 나갈 수 있다고 우리는 생각하는 것입니까? 이북 대학생 대표란 남한 폭력 적화 혁명을 위한 공산정권의 끄나풀에 불과한 것입니다. 그 사람들에게 오늘날 반정부적인 학생들이 가서 대화를 해서 무엇을 가져올 수 있다는 말인 것입니까? 통일론은 국민적인 합의하에 국회와 정부가 정상적으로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래서 대화와 상호 교류를 통해 서로 이질적인 것을 동화시키고 하나님의 때를 기다려서 그래서 결국에 하나님 때가 오면 통일이 다가올 수 있는 것입니다. 이런 것을 제껴놓고 무조건 하고 사회와 질서를 짓밟아버리고 권위를 짓밟아버리고 나아가서 통일을 가지고 있다는 이러한 위험하기 짝이 없는 모험을 하는 학생들의 마음이 진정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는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기도로서 이 악한 마귀의 모든 발동을 이 젊은이들의 가슴 속에서 내어 쫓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혼란이 한국 전체를 소용돌이 속에 휘몰아 넣을 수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극한 혼란이 장차 다가올 올림픽을 박살낼 수 있는 위험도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도 제가 일본에 가서 성회를 인도하는데 일본 사람마다 만나서 한국에서 올림픽이 될 수 있겠는가? 학생들이 난동을 부리고 사회가 혼란에 떨어지는데 올림픽이 될 수 있겠는가? 모두 다 그것을 질문합니다. 그러니 또다시 한번 그들이 시도하는 대로 8월 15일 날 전국적으로 학생들이 일어나서 통일 행진을 하겠다고 한다면 다가올 올림픽은 끝장이 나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무질서를 우리 성인들이 기성세대가 가만히 보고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일어나서 안 되는 것은 안 된다고 외쳐야만 되는 것입니다. 그대로 내버려두고 난 다음 나라가 엉망이 되는데도 생업에만 종사하고 가만히 있어 살 수 있다고 생각하면 어리석기 짝이 없는 것입니다. 우리 조국과 민족이 역사적인 어려운 가운데 설 때 우리는 기도하고 올바른 길을 향해서 부르짖어야 될 것인 것입니다. 그리고 잘못된 길로 가는 것은 우리가 막아야 될 것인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한국의 1천만 성도들이 하나님 앞에서 진실로 부르짖어 기도해서 하나님이 크고 비밀한 일을 나타내 주시도록 간구해야 될 것인 것입니다. 둘째로 또한 우리 나라와 민족 앞에 놓여있는 거대한 위험이 무엇입니까? 이것은 오늘날 우리 한국 사회에 참된 애국적 정치 지도자들이 사라져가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우리 국회를 한번 보십시오.
국회의원들이 나와서 나를 당선시켜 주십시오 할 때는 모두 다 뜨거운 애국자로서 열렬한 심정으로 국회에만 들어가면 민생 문제를 해결하고 나라와 민족을 잘 살게 하겠다고 외치더니, 국회에 당선되고 난 다음 국회가 개원되고 두 달이 걸려도 자기들 월급이나 올려놓고 감투 싸움에 특별한 명칭 하나 가지고서 밀고 땡기면서 민생이야 되든 말든 나라야 되든 말든 학원이야 뒤에 끓든 말든 통일을 주장하는 과격 학생들이 역사를 뒤엎으려고 하든 말든 제껴놓고 우리들끼리 감투만 서면 된다. 우리 당약, 우리 정치적인 이익만 얻으면 된다고 서로 물고 찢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 국회입니다. 이것이 현재 우리의 정치인들의 모습입니다. 탄식하지 않을 수 없고 이런 국회가 무엇 때문에 존재할 수 있는가 우리는 가슴을 칩니다. 나라가 지금 어떠한 지경에 있는데 이 나라의 정치적인 안정과 민생 문제를 해결하지 아니하고 서로 틈이나 좋은 자리 차지하려고 그러고 명칭이나 자기 뜻대로 결정하려고 하고 나라는 뒷전에 두는 이러한 현실이 오늘날 한국의 정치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한국 정치가 올바르게 되기 전에는 우리 조국과 민족이 여러분 부흥 발전할 수가 없습니다. 부정부패가 없는 사회 정의가 있는 이러한 민주화된 한국이 되기 위해서 우리 교회는 이제 일어나 열심으로 기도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사회 정의가 없는 곳에 민주화도 없고 국민 신뢰도 없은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꿈이 있는 정치인이 빨리 일어나야 되겠습니다. 내일에 대한 원대한 청사진으로 학생들을 설득하고 국민을 설득 단결시켜서 이끌어 나가는 이와 같은 정치인들이 일어나야 이 나라 이 민족이 단결되어 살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남북이 대결되어 있고 앞으로 올림픽은 다가오고 학원은 뒤끌런데 정치인들이 나와서 민족을 단합시켜줄 아무런 비전도 제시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정부나 국회가 조국 통일을 위해서 올바른 길을 국민 앞에 제시하고 있느냐는 것입니다. 사리사욕으로 감투 싸움을 하고 합니다. 소신이 뚜렷한 정치인이 오늘날 필요해요. 일시적인 영달이나 당리 당약에 아부하는 것이 아닌 민족과 역사 앞에서 바른 소신을 가지고 바르게 말하는 사람이 필요한 것입니다. 군중에게 아부하기 위해서 군중이 우하면 우로 따라가고 군중이 좌하면 좌 따라가고 학생들이 일어나서 소요를 일으키면 소위 정치 지도란 사람들이 가서 학생에게 아부하는 소리나 하고 나라와 민족이 올바르게 살아갈 길을 정정당당하게 소신을 가지고 말할 줄 모르는 이와 같은 소위 정치인들은 이 땅에서 사라져야만 하는 것입니다. 더 이상 우리 국민의 지지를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은 이것을 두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6.25의 비극적인 사건이 우리 조국과 민족에 나타나지 않기 위해서 우리나라를 이끌어갈 똑똑한 정치인들이 생겨나도록 하나님께 부르시어 기도하지 않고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이여, 우리에게 모세와 같은 지도자, 여호수아와 같은 지도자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우리 교회는 주야로 부르짖어야 할 것입니다. 셋째로, 우리 한국의 운명과 올림픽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올림픽은 반드시 성공시켜야만 합니다. 이부 공산주의자들의 테러, 과격 학생들의 올림픽 방해 등등은 반드시 민족적인 역량으로 극복해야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만일 올림픽이 실패하면 우리 민족적인 긍지가 땅에 떨어지고 자신을 상실하고 마는 것입니다. 테러 행위로, 학생들의 준동으로 올림픽이 실패했다고 보십시오. 그러면 그 기대에 빡 들어찼던 국민의 기대가 다 무산되어 버리고 민족적인 자랑이 산산조각이 나고 우리 국민은 자신을 잃어버리고 우리 국민들이 지금까지 이루어놓은 모든 일은 다 물거품으로 사라지고 말 것인 것입니다. 세계 민족들에게 우리 민족은 조소와 지탄을 받고 버림을 받을 것입니다. 차려놓은 밥상도 먹지 못하는 민족이 무슨 세계 민족과 어깨를 겨누고 나갈 수 있느냐. 올림픽을 만일 실패하고 하지 못한다면 온 세계 조소를 받고 지탄을 받고 온 세계 민족 가운데 우리는 다시 얼굴을 들고 설 수 없는 처지에 있게 될 것입니다. 그 결과로 정치적인 사회적인 혼란이 가중되고 전쟁과 또는 다른 혁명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 올림픽이 실패하면 전쟁이 일어난지 안 그러면 또다시 혁명이 일어납니다. 가중된 사회 혼란을 다른 것으로 막을 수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신용을 잃은 한국의 이미지 결과로 경제적인 파탄을 초래합니다. 한국이 올림픽을 한다고 해놓고 못했으면 그로 실추된 신용은 온 세계에서 회복할 수가 없어요. 그 결과로 다가오는 심각한 경제적인 타격은 이제 누구도 막을 도리가 없게 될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민족의 역사에 씻을 수 없는 수치를 남겨놓음으로 역사 대대로 후손들이 올림픽도 치르지 못하는 비참한 조상이라고 침을 빼앗고 손가락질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올림픽을 우리가 성공시키게 될 때는 어떻게 될까요? 민족적인 긍지와 자신이 하늘에 솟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도 할 수 있다. 하면 된다. 우리는 선진국에 들어가는 문턱에 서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서 국민적인 자신이라는 것은 우리 국가의 눈에 보이지 않는 거대한 재산입니다. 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민족은 할 수 있습니다. 성경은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하심이 없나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민족이 올림픽을 잘 치르고 자신을 얻으면 그 힘을 가지고서 일괴 선진국으로 들어갈 수 있게 될 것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민족적인 긍지와 자신이 하늘에 솟고 세계 속에 한국의 입장이 뚜렷해집니다. 세계 어느 곳에 가도 올림픽을 치른 나라, 올림픽을 성공시킨 나라로서 어깨를 펴고 나아갈 수 있을 것이요, 세계가 한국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오랜 세월 동안 전쟁이나 하고 가난하고 민족적으로 싸우기만 하는 나라라는 나쁜 이미지가 씻겨지고 한국을 인정하는 위대한 변화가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향상된 이미지의 바탕에서 한국의 경제는 세계를 주름잡게 될 것입니다. 일본만 세계를 주름잡는 것이 아니라 온 세계가 한국으로, 한국이 세계로 나아가는 위대한 역사가 일어나고 그로 말미암아 다가오는 경제적인 향상은 말로서 표현할 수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상승하는 국력과 국운을 바탕으로 하여 통일이 그때는 이루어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와 같은 정상적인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걸어나갈 때 우리 조국과 민족의 통일은 성큼 눈앞에 다가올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화급을 다투는 이 모든 문제들은 결국은 하나님의 도우심이 아니고는 그 하나도 쉽게 풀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 너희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내게 보여주라고 말씀한 것입니다. 우리의 상상을 초월한 크고 비밀한 역사가 우리 조국과 민족의 마당에 나타날 때 우리는 이 위기를 극복하고 성공으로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과 나는 대한민국이라는 한 배를 타고 있습니다. 아무도 이 대한민국은 모른 채 하고 나는 내 혼자만 잘 살아갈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운명 공동체인 것입니다. 함께 잘 살고 함께 못 살고 함께 살거나 함께 죽거나 이러한 운명을 함께 싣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더구나 이 땅에서 하나님의 소명을 받고 하늘나라를 우리 가슴속에 가지고 있는 기독교인들 1천만 명은 모두가 교파와 인맥을 초월해서 마음을 합쳐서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기도하는 위대한 기도 운동이 일어나야 되는 것입니다. 앞으로 이제 올림픽 두 달을 두고 우리들은 자나깨나 하나님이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보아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학생들의 소요를 잠잠케 하여 주시옵시고 정치인들의 정신 빠진 행동을 주께서 경계시켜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올림픽을 성공시켜 주시옵소서. 우리는 밤낮으로 기도하는 애국적인 성도들이 되어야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나라와 민족을 잃어버리고 난 다음에 교회도 존재할 수 없습니다. 복음 증거도 존재할 수가 없습니다. 공산주의자들이 우리나라를 점령했다면 여러분, 교회가 어디에 본격적으로 지상에 존재할 수 있으며 우리가 어디에 자유의 하늘 아래 자유의 땅에서 복음을 증거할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는 이 시점에서 6.25를 상기해야 되는 것입니다. 6.25 사변의 그 3년 동안의 전쟁을 통해서 우리 남북한 합쳐서 300만의 인명이 살상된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온 국토가 오유화되고 국민 전체의 희망이 물거품으로 사라지고 우리의 재산이 다 잿더미로 변했던 그 비극적인 상태를 우리는 생각해야 됩니다. 지금도 북한 공산 집단들은 시와 때만 얻으면 우리 대한민국을 적화시키기 위해서 온갖 무력 정강을 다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에도 여러분 보다시피 소련에서 최신의 전투기를 도입해서 공격형으로 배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혼란이 다가오면 이는 우리 스스로의 운명을 우리가 포기하는 것입니다. 학생들의 소요가 오늘 이북 공산주의자들은 한국이 스스로 붕괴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러한 시점에 여러분, 우리는 잠에서 깨어나야만 할 때가 왔습니다. 우리는 학생들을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젊은 사람들이 정신을 차리도록 기도하십시다. 용공 좌경 세력이 들어온 그들의 마음에 공산주의 마귀가 쫓겨나가도록 우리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비이성적이고 비지성적인 행동으로 시정배들도 하지 못하는 욕짓거리를 하면서 파괴를 일삼는 저들이 안정될 수 있도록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십시다. 친히 내 속에서 나온 내 자식이 아니라고 하더라도 그들은 우리 대한민국의 아들, 딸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위해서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정치인들을 경고합시다. 우리 국민들이 낸 세금을 가지고서 높은 월급을 받아먹으면서 국회에서 민생의 문제는 해결하지 아니하고 당기 당략에 따라서 서로 감투 싸움이나 하고 있는 저들을 우리 경고하십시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일하는 진실한 민족의 대표자가 되도록 우리가 뒤에서 경고하고 격려하십시다. 그리고 기도해 주십시다. 그리고 우리 전부 손을 합쳐서 우리 한국 역사에 두 번 다시 다가올 수 없는 이 올림픽의 기회를 우리는 민족 중흥과 발전의 위대한 기회로 삼기 위해서 기도하십시다. 이 올림픽을 통해서 나라가 살고 온 천하에 복음을 전가하는 위대한 계기가 우리 민족에 이루어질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고개 숙여 기도드리겠습니다. 전능하시고 거룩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는 6.25를 생각할 때 또다시 이와 같은 6.25의 비참한 사건이 우리 민족에 나타나지 않는다고 아무도 보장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이라도 적화혁명을 시키려는 공산주의자들의 무모한 행동이 우리 눈앞에 전개되어 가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여, 만일 우리에게 조그마한 혼란이나 혼란이 있으면 가차없이 민족의 가슴에 총탄을 뿌려댈 공산 악마화된 이북 공산주의자들이 있습니다. 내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그러므로 6.25 38도를 맞이한 이 시점에 우리는 정신을 차리고 잠에서 깨어 일어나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조국의 번영과 강성을 위해서 우리가 모두 다 소매를 거치고 일하는 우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보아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하나님 백성이 1천만이나 살고 있습니다. 이 나라가 강성해지면 온 세계를 복음화할 수 있습니다. 이 시점에서 이 나라에 혼돈이 다가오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학생들이 잠에서 깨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정치인들이 잠에서 깨어나게 도와주시옵시고, 아버지 올림픽을 무사히 치르고 이 위기를 극복하고 나라가 강성으로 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도우지 아니하면 아무도 우리를 도울 수가 없습니다. 야훼 하나님이여, 우리를 도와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잠시 동안 고개 숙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온 천하를 다 얻고도 자기 목숨 하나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자기 목숨과 무엇과 바꾸겠냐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모든 부귀영화를 다 얻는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목숨을 잃어버리고 영원히 지옥으로 떨어지면 아무 의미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 백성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할 때 나도 살고 조국도 사는 일이 생기나는 것입니다. 오늘날의 가장 위대한 애국자는 예수 믿고 나라와 민족과 역사를 좌우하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가장 큰 애국자인 것입니다. 난 아직 예수를 믿지 않습니다. 믿다가 타락했습니다. 나도 돌아와서 예수 믿고 구원을 받고 영생을 얻고 하나님 백성이 되고 나도 나라와 민족을 이 위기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기도하는 애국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주께로 인도해 주십시오 하시는 분은 오늘 이 대강당에서 저 텔레비실에서 저 텔레비를 보고 계시는 전국의 성도 여러분, 이 시간에 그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나는 처음 예수 믿겠습니다. 믿다가 타락했으나 주께로 돌아오겠습니다. 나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하시는 분은 서슴지 말고 그 자리에서 일어나십시오. 오늘 하나님께서 여러분 부르시면 일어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것이 여러분의 축복이요, 나라의 축복이요, 하늘나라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서슴지 말고 일어나서 오늘 예수를 구주로 모시고 구원을 받으십시오. 여러분, 일생에 이것보다 가장 중요하고 더 복된 일은 없습니다. 오늘 일어나신 여러분은 이 기도를 따라해 주십시오. 이 기도를 통해서 오늘 구원을 받게 됩니다. 사랑하신 하나님 아버지, 저는 죄인입니다. 어디에서 와서 왜 살며 어디로 가는지 알지 못하고 방황하며 지냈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믿음으로 일어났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저를 씻어주시옵소서. 저를 위하여 죽으시고 저를 위하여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 구주로 모셔드립니다. 지금부터 영원토록 주님과 함께 살겠습니다. 하나님은 내 아버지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구주가 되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제게 성령을 주시옵시고 은혜를 주시옵시고 강한 믿음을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